테슬라가 지금 폭등했습니다. 미국의 지수를 이끌고 있는데요. 그러면 비트코인의 가격은 어떻게 될까요? 원화 기준으로 1억 4,300만 원을 돌파했습니다. 전구의 매물을 다 받고 지금 올려치기 하고 있습니다. 테슬라가 급등, 비트코인 급등, 가상화폐가 전체적으로 알트코인을 중심으로 폭등을 하고 있습니다. 그 중심에는 뭐니뭐니 해도 테슬라와 비트코인의 상승 동력입니다. 우린 여기서 Ripple의 가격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Ripple, 전고의 매물을 흡수하면서 긍정적인 차트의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Ripple 가격 3,500원 전후로 해갖고요. 다시 한번 4,000원대에 돌파할 수 있는 동력이 생겼습니다. Ripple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Dogecoin도 600원을 전후로 해서요. 700원으로 갈 수 있는 동력을 확보했습니다. Dogecoin 한번 잘 보시고요. 여기서 솔라나의 가격 또한 무시 못합니다. 솔라나 또한 전고의 매물을 흡수하는 과정에 있고요. 바닥을 딛고 올라가는 모습이 긍정적인 지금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더리움의 가격은 어떨까요? 이더리움 또한 긍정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여타의 다른 코인에 비해서 상승 동력 또한 만만치 않습니다. 이더리움을 좀 약간 안 좋게 보고 있지만은 그래도 이더리움의 급등 또한 만만치 않을 거라고 차트상으로는 그렇게 말하고 있네요. 비트코인의 급등이 알트코인 시장을 이끌고 있고요. 그로 인해서 가상화폐 시장이 다시 한번 상승 동력을 얻고 있습니다. 그 중심에는 도널드 트럼프의 당선과 테슬라의 상승이 있다는 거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